안녕하세요. 로또 고정 가능한 숫자들이 들어있는 용지를 또 두 장 더 추가적으로 발견을 해가지고요. 두 장을 캡처를 해가지고 가져왔는데, 어, 첫 번째 용지 보시면 십일 번 삼각 패턴 안에 칠 번하고 사 번, 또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이 연번으로 이어져 있죠. 자, 이렇게 확실하게 어떠한 패턴이 들어와 있는 그 근처의 연번을 보셔야 돼요. 아무 자동 용지나 연번을 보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확실한 패턴 안에 들어와 있는 숫자들, 그리고 저 삼각 패턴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 그리고 칠 번, 그 안에 칠 번이 들어와 있는데 사 번하고는 친구 수죠. 그럼 사 번하고 칠 번하고 친구 수고 연번으로 또 이어져 있기 때문에 플러스 일 점을 더 주어서 당첨번호로 한번 가져가 보는 거죠. 두 번째 용지를 보시면요. 십사 번이 햄버거 끼임수 패턴인데요. 약간 변형이 돼서 나왔어요. 앞전에 용지하고 비교를 해보시면 겹치는 숫자들이 있죠. 칠 번도 있고 또 구 번하고 십 번이 연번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칠 번하고 십삼 번, 십사 번, 칠 번하고 또 십사 번은 친구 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칠 번, 십사 번, 사 번, 칠 번, 십삼, 십사 이런 식으로 연번으로 구성을 해서 반자동으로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체크해드린 십삼, 십사, 삼십일, 칠 번, 구 번, 십 번 앞전에 또 말씀드린 숫자들 다 중요한 숫자들입니다. 중요하다고 말했던 숫자들이 겹치거나 또 친구 수이거나 하면은 플러스 점수를 주시고 반자동으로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 등은 솔직히 운이 많이 따라야 되는 영역이고요. 또 일 등이 당첨되려면 어느 정도 고정수를 잡고 들어가야겠죠. 최소한 여섯 수에 두 수, 그리고 오 등 이상 맞춰보자. 그리고 일 등은 운이 더 따라주면 삼 등에서 일 등 가능성이 있겠죠. 아무래도 고정수를 잡아가서 반자동을 하는 것이 당첨 확률이 높기 때문에 요번에도 이렇게 중요한 숫자들을 가지고 왔어요. 앞전에도 고정 가능 용지들을 체크해 드렸을 거예요. 그것과 중복되는 숫자들로 반자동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